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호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 방송 녹화 관계로 제가 장 마감을 함께 하질 못해서 급하게 지금 복귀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남기는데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메이크업도 풀 메이크업 상태고 의상이 평소와 좀 다릅니다. 정말 허겁지겁 달려왔는데 허겁지겁 달려온 보람이 좀 있네요. 증시가 양시장 모두 이제 상승 급등으로 마감했는데 양시장 모두 1%대 급등 마감을 해줬습니다. 일단 지난주 미증시 동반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 효과를 받은 거고요. 11월 개인 소비 지출이 시장 예상을 하회하면서 인플레 우려가 좀 감소된 점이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도 활발한 종목 장세가 좀 진행이 됐는데 다양한 종목군에서 수급이 돌면서 순환매 장세를 보였고요. 특히 오늘 좀 되살아난 원전주들이 좀 반가운데 계엄령 사태 이후에 그냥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던 원전 관련주들인데 오랜만에 반등을 보였습니다. 시장 정상화 아직 확신할 수는 없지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자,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 이 수급 주체가 이 메이저 수급이 쌍끌이 매수를 들어오면서 시장 이끌었고 개인이 6,757원의 순매도. 약간 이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도 제가 그동안 설명을 드렸던 그 부분의 일환입니다. 코스닥 시장 역시 외인과 기관 쌍끌이 매수 들어갔고요. 개인은 2,300가량의 순매도. 자, 내일 이슈 본다면 12월 소비자 신뢰지수, 시카고연은 국가활동지수, 2년 만기 국채 입찰, 2년 만기 국채 입찰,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현상이 나오는 것은 별로 좋은 것이 아닌데 최근에 솔직히 장단기 금리에 신경을 쓰지는 못했네요. 환율이 너무 높아서 환율만 오로지 보고 있죠. 자, 오늘 관심 섹터는 AI 반도체 그리고 양자 컴퓨터 그리고 탄소 포집 관련주 여전히 관심인데요. 이 AI 반도체 관련주, 그래서 오늘 에이직랜드 제가 이제 고수의 필살기 꼭사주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 그 날짜가 12월 2일입니다. 12월 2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 이후에 많이 올라왔고요. 지금 다시 제가 진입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이 진입을 한 이유, 가장 큰 이유는 AI 반도체 시장이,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해서 우려감들이 있는데 언제나 우려는 기대와 함께 반복되는 부분입니다. 양자 컴퓨터 마찬가지고 양자 컴퓨터는 이제 그동안은 초현실적인 부분이었는데 이제 현실적인 부분이 됐죠. 그래서 오늘 엑스게이트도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 두 종목 모두 하루 이틀 정도 지켜보면서 대응 전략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 말씀드린 환율, 그리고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 요거를 저는 이제 보고 이걸 이전부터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저가 매수가 유입된 하루라고 볼 수 있죠. 환율은 여전히 지금 이 시간에도 1452원입니다. 고공행진 중인데 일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고환율과 낮아진 주가 중에서 무게추가 기우는 쪽으로 움직여요. 이게 뭐냐면 환율이 높아서 우리나라 주식 사기엔 너무 비싸. 근데 환율이 1450원이 된 것 치고는 야, 주가가 20% 정도 다운됐네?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 환율 주고서라도 이 주식 사는 게 이득이야. 이런 메리트. 이것이 바로 무게추가 기우는 쪽인데 오늘은 이렇게 저렴해진 국내 주식에 저가 메리트가 좀 붙었다. 이렇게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심으로 오전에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하지만 오후장 들어서 두 종목이 상승분을 좀 반납했죠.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기관 순매수를 보였는데 외국인은 두 종목에 대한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고요. 반도체의 우려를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 실적 악화, 중국의 추격, 이것은 사실 우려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당연히 추격하겠죠. 그들 인구 대국이고요. 내수로 엄청나게 돌려요. 불량품이더라도 상품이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는 게 중국입니다. 이거는 추격은 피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질과 양 중에서 이제 질로 승부를 벌일 때가 됐어요. 기술력으로 승부를 가려야죠. 이제 반도체 시장은 장차 커스터마이징 시장이 될 겁니다. 맞춤형 반도체, 다품종 소량 생산. 지금까지는 소품종을 가지고 대량 생산했다면 앞으로는 커스터마이징으로 품종이 여러 개, 다품종인데 소량씩 생산하는, 그래서 고부가가치 반도체 시장이 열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검증된 파운드리와 디자인하우스는 더욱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전과 마찬가지로 제가 좀 전에 원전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원전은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급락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루마니아 원전 개선 사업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 수주 급반등했죠. 오늘 오타가 급하게 써가지고. 이게 왜냐면 원전은 친환경 시대에 빠질 수 없는 에너지원이에요. 그러니까 빠질 수 없는 에너지원이라 발전을 해야 되는데 정치적 이슈로 급락했다면 저가 매수의 기회죠. 자, 반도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발전을 못할 수가 없어요. 해야 돼요. 꼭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 파운드리 기술을 이제 검증된 파운드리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에는 최근에 이런 우려감으로 인해서 하락한다면 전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LG 디스플레이가 중국에게 추격을 당해서 완전히 설 자리 잃었잖아요. 도태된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그렇게 될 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선. 근데 하이닉스가 여기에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더욱 발전한다면 결코 따라오지 못하는 기술력으로 철옹성을 쌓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발전할 명분이 있는 섹터는 최근 시장 영향의 하락을 좀 하더라도요, 반드시 상승 명분을 회복하면서 반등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필히 그렇게 될 거예요. 이를 통해서 우리 시장에 대한 신뢰도 회복이 되는 것이 이제 급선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별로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되면 저는 오늘 이 종목을 먼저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 바로 한화오션입니다. 오늘 한화오션 분봉 흐름을 한번 보면 야, 내려오질 않네요. 그죠? 내려온 적이 없어요. 이 35,000원 이하권에서 제가 계속해서 관심인데 오늘 내려오질 않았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좀 아쉬워요. 왜냐면 이전부터 관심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운데 10시 22분 살짝 저희 방 회원분들이 살짝은 아니고 매수가 되긴 됐네요. <laughs> 되긴 됐는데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더 일찍 매수해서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대선 전부터 우리가 한번 이 진입을 했어야 돼요. 그럼 여기서 급락을 맛봤겠지만 이건 손절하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하면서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었을 텐데 지금에서라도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미국 MRO 사업, 미 해군 함정 사업에 이 보수 유지 산업, 유지 보수 산업에 한화오션이 투입이 됐고요. 필라델피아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면서 이제 한화오션은 글로벌 조선사로 도약할 만한 이제 자리를 만드는 거예요. 사실 현대중공업이 대장이죠. HD 현대중공업이 대장이긴 한데 현대중공업은 지금 사기엔 너무 높잖아요. 대장이니까 쭉쭉 가고 있는 거고 얘를 쫓아갈 만한 후발주자 누굴까? 한화오션입니다. 매출 증가율이 엄청나요. 특히 중국향 이 선박 엔진 시장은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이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기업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 원전주의 귀환입니다. 정말 많이 밀렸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BHI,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G2파워까지 다 비슷한 위치지만 그러니까 금요일날 장대 음봉 뒤에 지금 양봉을 딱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냥 기사가 하나 나왔죠. 루마니아 수주인데 루마니아에서 원전 개선 사업을 하는데 이 수주 낭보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코 원전 계약까지 체결 기대감이 커진 상황인데 일단 탄핵 정국으로 직격탄을 맞았다라는 것 자체가 웃긴 것이 우리나라에서 원전에 대한 정책을 그렇게 밀어준 게 없어요. 기대감에 의해 상승했다고 하기에도 뭘 얼마나 상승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윤석열 정부의 색깔이 너무나도 강했던 원전주이기 때문에 아, 원전주는 저 사람들 거니까 비상계엄의 탄핵 떨어져야 돼, 이렇게 인식이 바뀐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도 너무 이거는 그러니까 이 사업의 진행과 글로벌 SMR 시장의 발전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그러면 이런 이유로 인해 떨어졌다면 이것은 저가 매수의 기회죠. 시간이 걸릴지라도 얘네들은 매수 관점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한수원에서 캐나다 캔두 에너지, 이탈리아 안살도 뉴클레어 컨소시엄, 이 루마니아 체르보나 원전 1호기 설비 개선 사업을 수주했다고 하는데, 이 세 컨소시엄이 같이 했네요. 그러면 이게 컨소시엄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일단 한수원 몫이 1조 2천억이라고 하는데 총 사업비가 2조 8천억. 그렇다면 우리가 절반 이상은 가져간 것으로 봐야겠네요. 자, 이제 체코 정부가 두코바니 신규 원전 2기 건설 자금, 이제 한국의 금융지원 없이 자체 지원으로 조달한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 이 점도 원전에는 호재라고 합니다. 일단 내년 3월 최종 계약인데, 이 팀코리아에서 지난 7월에 우선 협상 대상자 프랑스를 물리치고 됐어요. 자, 이제 3월에 최종 계약 따낼 수 있을지 중요한데 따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원전주는 지금부터 우리가 기회의 시장으로 이거 봐야 돼요. 그래서 대장이 두산 에너빌리티이겠지만 제가 보는 종목은 우진엔텍과 또 두 사업, 그러니까 원전과 신재생을 같이 넘나들 수 있는 G2파워까지 저는 관심주로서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BHI도 좋죠. BHI도 굉장히 좋은데 사실 BHI가 저는 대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추세적으로 상승 흐름 타면서 쭉 상승을 가고 있는데 18,000원대까지도 충분히 도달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제가 오늘 썸네일에 올려드린 BHI와 두산 에너빌리티, G2파워 세 종목은 항상 관심주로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재생에너지와 같은 색깔로 본다, 그러니까 뭐 하나 무게추를 두기 힘들 때 두 종목을 같이, 두 섹터를 같이 매수하고 싶다면 G2파워, 시세 대장주를 사고 싶다면 BHI를 보시는 게 좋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BHI가 시간에 4% 상승 중이네요. 내일도 좋은 흐름이 나오겠네. 자, 그래서 어쨌든 원전 관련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삼천당 제약이 오늘 바이오주들에게 굉장히 큰 임팩트를 심어줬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국산 비만 치료제 신약 개발 등등의 많은 호재들이 있었어요. 제가 뭐 약을 일일이 다 외우고 있는 바이오를 통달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삼천당 제약이 기술력으로 승부를 보면서 이제 7월달 신고가를 냈었는데, 그 이후에 거래 없이 의미 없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자, 삼천당 제약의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후보 물질, 이게 지금 삼천당 제약이 7월달까지 주가가 고공행진한 원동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까지 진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후보 물질이 미국과 중남미 국가의 독점 판매하는 새 라이선스 계약을 이제 체결했다고 합니다.
독일 기업 프리제니우스와 이제 프리제니우스 카비, 자회사인 프리제니우스 카비를 통해서 3,000장 제약을 계약을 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압도적인 호재일 수밖에 없죠. 이런 호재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는 만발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 하나를 들자면 뭐냐면, 저는 오늘 이 에이직랜드라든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관심을 가졌어요. 야, 상승 잘 나왔잖아요. 근데 나 이거 10% 오늘 올랐지만 이 가격에 팔고 싶지 않았거든. 저희 지난주에 35,000원대 진입했어요. 고급방 회원분들. 그리고 오늘 무료방에도 이제 쭉 다 모두 드렸는데 충분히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파운드리, 검증된 파운드리를 가지고 있는 이 국가들은 반도체 산업이 결코 도태될 수가 없어요. 특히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에는 세계 1위 파운드리 업체죠. TSMC의 국내 유일 협력사입니다. 디자인하우스 기업이고요. 디자인하우스라는 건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애플에서 설계 도면, AI 반도체 설계 도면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누군가에게 생산을 맡겨야 돼요. 생산 라인은 없어요. 대량 생산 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 대량 생산 라인 파운드리를 맡겨야 하는데 검증이 되어야 맡길 거 아닙니까? 퀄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퀄 테스트를 통과한 게 누굴까요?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죠. 이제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한 기업은 검증이 된 거예요. 1차적으로 엔비디아를 통과했으면 애플, 구글, 테슬라, 아마존 등등의 이 맞춤형 AI 반도체를 충분히 설계도만 주면 양산할 수 있는 그 기술력, 그 파운드리 기술력을 가진 게 한국과 대만, SK하이닉스와 TSMC입니다. 마이크론은 규모 면에서 이 두 기업보다는 좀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 Magnificent Seven을 비롯한 빅테크 기업들의 AI 전쟁이 벌어지면 저 기업 거 쓰겠습니까? 제휴는 맺을 수 있겠지만 저 기업 거를 독점적으로 받진 못해요. 그러면 의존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신들의 기술을 만들 거고요. 이 틈바구니, 이 AI 전쟁 틈바구니에서 SK하이닉스와 TSMC는 보급형 전진기지 상태가 될 거예요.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수혜를 누릴 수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가온칩스와 같은 파운드리도 물론 잘 봐야 되지만 TSMC와 밀접한 이런 에이직랜드와 같은 이런 이 TSMC 관련 디자인하우스 국내 유일입니다. 이건 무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무조건이지만 주가가 내일 바로 가느냐에 대한 문제는 다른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으로 보시면 충분히 좋은 흐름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사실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왜냐면 매수할 수 없잖아요. 이거 매수할 수 없어요. 연상이 갔는데 매수 기회를 주지 않았고 여기 자리가 있었는데 사실 이 자리를 놓쳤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 매수해봤자 수익 한번 보고 나서 다시 지금 현 상태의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저는 매수하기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밀리더라도 양자 컴퓨팅이 그동안은 초현실이었지만 이제는 구글에서 양자칩 발표하면서 현실화가 됐죠. 이렇게 현실화가 된다면 충분히 이 양자 컴퓨터 초전도까지 포함해서 양자 컴퓨터가 내년에는 테마 시장에서 내년 시장 초반을 반짝이면서 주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엑스게이트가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지만 그건 많이 올라서 그런 거고요. 다음 주가 아니죠. 내일 모레가 이제 쉬는 날이라 자꾸 좀 헷갈리는데, 빠르면 내일, 늦어도 이제 크리스마스 이후에는 좀 우리한테 시세 흐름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가 말을 굉장히 빨리 좀 했는데 오늘 유튜브 영상을 꼭 남기고 싶었어요. 왜냐면 지난주 금요일에도 제가 필살기 녹화를 가면서 유튜브 영상을 남기지 못했는데 오늘도 방송 촬영 때문에 이 영상을 남기지 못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고 또 깔끔한 모습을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급하게 좀 남겨봤는데 사실 설명을 길게 하면 더 길게 할 수 있지만 핵심적인 부분만 압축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들으신 부분과 종목으로 연결하는 분석력을 통해서 또 텔레그램 커뮤니티를 통해서 계속해서 종목 리딩 해드릴 테니까요. 내일도 많이 관심들 가져주시고 지금 체험방도 진행 중이니까 많이들 참여하셔서 본격적으로 그냥 제가 매매를 리딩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면서 어떤 종목들을 제가 어떤 포인트에 들어가는지를 한번 잘 눈여겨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보급방 가입하셔서 제 리딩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 영상 보시면 유안타증권이랑 하는 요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요. 요 이벤트도 여러분들 계좌를 개설하고 나서 어차피 개설할 것이거나 뭐 그런 부분이라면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벤트성이기 때문에 상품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보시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크리스마스 주간이고 올해 남은 시간이 얼마 없죠. 자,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 시간 동안 움직일 섹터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시장의 수급이 말라버리기 때문인데 우리는 여기서 2025년에 대한 준비를 할 겁니다. 이 준비를 제대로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제 리딩, 고급방 리딩도 받고 싶으시면 가입하시면서 리딩 받아보시고 무료방에서도 제가 리딩 하고 있으니까 무료방에서도 리딩 받아보시면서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푹 쉬시고 오늘 진짜 밖에 굉장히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